춘향 언니 가는 길에 살렸어. 나 살려놓고.
이거 경사까지 가야 되네.
에이설 중?
아, 이거 못 막았다.
스파이크 설치.
뭐야 이거?
이거 살리자.
이거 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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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헤븐?
바로 앞에 사람 있는 거 아니야?
두 명 발견.
바로 바로 소리가 나는데 바로 앞에 소리 사람이
어?
공포에
어, 잠깐 잠깐.
있는데 손을 흔들고 있으면 안 되는데 저걸 들어야 되는데.
눈이 멀었고.
아, 나 진짜 에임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아, 진짜 내 에임 왜 이래!
아니
피곤한가 봐!
아니
아니 근데
용기는 가상하지만
바로 살려.
안돼.
공포 앞에선 누구도 버틸 수 없지.
요미 어떻게 산 건데?
모르겠어.
<laughs> 아니 춤을 추고 있었다니까?
아니 근데 상대도 진짜 레전드인 게 이걸 살려보내줘?
아.
아니
아니
아니 이게 그 아마 푸슈 푸슈크 소리가 먼저 먹힌 소리일 거야. 그래서 바
나한테 물렸어. 내 개가 물긴 했어.
아니 살리려고 했는데 자꾸 막 손을 나풀나풀
그래서.
어.
흔들거리길래 당황해서 나도.
아, 진짜 억울해.
아니 너무 재밌는데?